조금 전에 이제 유시민 씨가 그 말씀하시는 걸 들어보면 도대체 누가 가해자고 누가 피해자인지를 <laughs> 잘 모르겠어요. 저 얘기를 그냥 들으면 야, 한동훈이라는 사람이 굉장히 뭔가를 잘못했구나. 그 유시민이라는 사람에게 뭔가를 굉장히 잘못한 모양이다. 이런 느낌을 줄 정도로 그 뭐 제가 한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국민 여러분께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유시민 씨는 장관도 했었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 노무현 재단의 그 이사장도 하셨고 나름대로의 그 진보 진영에서 가장 뭐 존경받는다 그럴까 뭐 리더 중에 한 사람이시잖아요. 그럼 자기가 잘못했으면 그냥 이런 부분은 잘못했습니다라고 얘기하시면 되는데 자기 잘못에 대해서는 한 말씀도 안 하시고 상대방에 대해서 네가 말이야 뭐 핸드폰도 공개를 안 했고 뭐 그다음에 그런 사람이 이제 당대표까지 됐는데 라면서 이런 식의 비난을 화살을 쏘시는 거는 정말로 부적절하다고 보여지고요. 저는 저게 민주당 내에 있는 분들의 일반적인 정서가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들어요. 법원을 굉장히 경시해요. 예를 들면 김경수 전 경남지사 같은 경우는 2년형을 살고 나온 다음에 대법원 확정까지 가서 2년형을 살고 나와서 하시는 말씀이 진실은 법정 밖에 있다. 이런 말씀하신단 말이에요. 그럼 도대체 법정 재판을 왜 받는 거예요? 그리고 한명숙 전 총리 같은 경우는 대법원 확정 판결 끝난 거를 민주당 지지자들이 또 재심을 하자고 그렇게 요구한 적도 있고, 그다음에 뭐 조국 전 장관도 마찬가지고 전반적으로 민주당에 계신 분들은 법정을 아주 우습게 생각하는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예.